오늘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카라반 위에 차광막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텐트 위에도 설치할 수 있고 효과도 만점이니 꼭 도전해보세요. 처음이지만 나름 고민해서 설치해봤어요. 차이는 너무 좋았고요. 작업도 어렵지 않은데 효과는 최고예요. 꼭 하시길 추천합니다.
위에다가 까만색 이거 씌우니까 어때? 더 시원하지, 안에가?
그럼 같이 보실까요? 먼저 준비물이에요. 차광막 육 미터, 육 미터 사이즈 두 장, 그리고 로프는 구십 미터짜리 하나, 어닝고리 여섯 개, 폴대 네 개입니다. 상황에 따라 여유있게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앞모습과 뒷모습을 한번 봐주세요. 먼저 줄 사 미터짜리 여섯 개로 잘라주세요. 줄 개수는 더 많아도 돼요. 자, 이제 어닝고리에 줄을 연결해요. 이때 당김 매듭이라는 엄청 중요한 매듭법을 사용할 거예요. 스토퍼를 사용한 것처럼 줄 길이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. 풀리지도 않고요. 강추입니다. 자, 그럼 묶는 걸 한번 볼까요? 오른쪽 사진처럼 안쪽으로 연속 두 번을 감아주시고 밖으로 빼서 두 번을 감아주시면 돼요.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오른쪽 사진을 보고 영상을 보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연결되면 이런 모습이고요. 미리 이렇게 작업을 해두시고 연결하시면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줄이 연결된 어닝 고리를 카라반 하단 어닝에 꽂아주세요. 그리고 일정 간격으로 벌려놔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는 반대편을 차광막과 같이 연결합니다. 자, 차광막을 연결할 때 쓰는 두 번째 꿀 매듭, 고리 매듭. 자, 묶이는 부분이 상하지 않게 간격을 줄 수 있는 좋은 매듭이에요. 여기에 카라비너를 걸어서 다양하게 연결할 수도 있고요. 사진을 보면서 같이 해보시길 바랄게요. 카라반에 연결된 줄을 간격에 맞게 차광막에 묶어주세요. 여기까지 하셨으면 거의 다 하신 거예요. 지금까지가 좀 어렵지 앞으로는 쉬우실 거예요. 차광막을 펴주시고 양쪽 끝에 폴대를 꽂은 다음 카라반을 넘겨주시면 아, 실패. 자, 다시 오른쪽 모서리를 폴대로 꽂아서 넘겨주세요. 이때 한 분이 남은 차광막을 카라반 위로 차곡차곡 올려주시면 조금 더 잘 됩니다. 자, 앞에서 보면 이렇게 당겨지고요. 나머지 부분도 살살 당겨주셔서 카라반과 텐트를 덮어주세요.
이제 줄 길이를 조정해서 차광막의 위치를 맞춰주세요. 저희는 천장을 살짝 덮도록 했어요. 혹시나 천장형 에어컨을 쓰시는 경우는 해당 구간에 구멍을 뚫거나 줄을 좀 길게 연결해서 천정형 에어컨을 넘기고 차광막을 씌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일 차 모습 완성! 자, 이제 끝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덥더라고요. 그래서 한 장을 더 올렸습니다. 두 장 올리니 정말 나무 그늘 같더라고요. 효율을 고려했을 때 한 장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더 시원하게 하시려면 두 장 하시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차광막 연결 모습이에요. 설치된 차광막을 내리고 연결된 줄에 새로운 차광막을 추가합니다. 기존에 했던 방식으로 하면 되니까 어려울 건 없어요. 만약 두 장을 하실 거면 처음에 두 장을 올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저보고 두 장 다음에도 또 올릴 거냐고 물으시면 네 라고 답변 드릴게요. 더 시원하긴 하니까요. 이렇게 저같이 가녀린 여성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완성된 모습이에요. 차광막 두 장, 어닝 텐트, 그리고 루프 라이너까지 네 장의 햇빛 가림막이 생겼어요. 차광막 두 장이 뜨거운 햇볕을 차단해주고 어닝 텐트랑 루프 라이너 사이 공간이 좀 단열을 해줘서 더 시원한 것 같아요. 차광막 설치하실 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텐트와 차광막 사이를 띄우는 건데요. 그래야 차광막이 흡수한 태양의 열기를 바람이 날려줘서 텐트 안으로 안 들어온답니다. 카라반은 차광막 덕에 엄청 시원해졌어요. 저희가 가정용 에어컨을 쓰는데 요즘 같은 날씨엔 이십팔에서 이십구 도였는데요. 차광막을 하고 나니까 이십오 도에서 한 이십육 도로 떨어진답니다. 너무 좋아요.
위에다가 까만색 이거 씌우니까 어때? 더 시원하지, 안에가?
시원해. 아이들도 시원하다고 하니 더 좋습니다. 맥스팬도 차광막 간섭이 크지 않아서 잘 열리더라고요. 해키창은 이런 모습이고요. 칠월 이십팔일 기준 날씨가 삼십팔 도예요. 땅의 온도는 하이로 체온계가 사십 도까지 측정을 한다고 하는데 그 이상입니다. 차광막 밑은 한 삼십육 도, 뭐 괜찮네요. 야외 온도보다 괜찮죠?
햇빛을 맞고 있는 카라반 온도는 역시 하이로 사십 도가 넘는데요. 텐트 내부는 삼십이 점 구 도지만 에어컨이 돌아가고 있고 습도가 낮아지니까 괜찮더라고요. 카라반 내부 온도는 이십육 도로 쾌적하고요.
뭐가 좋아졌어?
시원해.
시원해? 알았어. 우리 앞으로도 또 시원하게 재밌게 놀자, 캠핑.
자, 오늘의 카라반 위 차광막 설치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그럼 오늘도 안녕!